소리가 너무 작은데? 오, 이거다, 이거다.
거기다가 또 자리를 또 가시라고요.
여러분, 오, 짱 커.
나타나지 마세요.
저희는 여성 3인조 댄스팀 샬몬트이고요. 아까 못 들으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내일이 저희 멤버 윤정이 생일이에요. 그래서 오늘 생일 겸 버스킹을 하는 건데 아까 이벤트 다들 들으셨나요?
네.
저희가 인스타에 이벤트 공지를 해놨어요. 공지가 뭐냐면 <laughs> 저희 팀 계정이랑 인스타 저희 팀 계정이랑 윤정이 계정이랑 두 개를 다 팔로우를 하셔야 돼요. 두 개를 팔로우를 안 하시고 정답을 보내시면 제외가 되세요. <laughs> 제외가 되시니까 저희 팀 계정이랑 윤정이 계정이랑 꼭 팔로우를 해주시고 저희 팀 계정으로 정답을 보내주시면 되는데 아까 질문을 못 들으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다시 얘기를 드릴게요.
아, 까다롭다.
질문이 뭐냐면 오늘 윤정이가 한 손톱 색깔 <laughs> 손톱 색깔의 정답을 저희 팀 계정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다음 버스킹 때 팀 계정으로 <laughs> 정답을 보내주시면 다음 버스킹 때 윤정이가 직접 선물을 드린다고 해요. 그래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날씨가 이제 많이 풀렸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많이 안 덥지 않아요, 이제?
시원해요.
그죠? 시원하죠?
네.
짱이에요. <laughs> 이제 저희가 뭘 준비했냐면 각자 멤버 개인의 솔로 무대를 준비했는데요. 처음은 다인가요? 다이예요. 처음은 다인데 다이가 할 솔로 무대는 제니의 솔로. 다들 아시나요? <laughs> 솔로 아세요?
네.
빛이 난 솔로? <laughs> 그거를 준비했다고 해요. 그래서 많이 호응해주시고 저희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준비됐나요?
많이 힘드세요?
아니.
이게 숨이 넘어갈 것 같아요, 언니.
솔로 할까요?
I'm solo. I'm going solo, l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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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I'm going solo, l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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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천진난만 청순 가련 새침한 척 이젠 지쳐 나 귀찮아. 매일 뭐해, 어디야, 밥은 잘자, baby. 자기 여보 보고 싶어. 다 부질없어. You got me like 이건 아무 감동 없는 love story. 어떤 설렘도 어떤 의미도 내게 미안하지만 I'm not sorry. Bitch, 나는 solo. Bitch, 나는 solo. I'm going solo, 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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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. I'm going solo, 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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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.
와.